고려사에 기록된 중국 강화에 대한 증거 입니다. 고종 이십이 년 최이가 재추와 의논하여 주군에서 일품군을 징발하여 강화도 연강의 제방을 증축하였다. 구강화 부비좌 네이버 한자사전 검색하면 땅의 이름 강화부 자리라고 해석. 강화부가 거짓 투항하여 홍건적에게 음식을 대접. 왜구가 강화부를 노략질하였다. 최영이 홍산전투에서 왜적을 물리치다. 왜적이 연산의 개태사를 도륙하고 적이 강화에 들어오자 황급히 군사를 버리고 강을 건너 강화부를 신축한 국자감의 공자의 진영을 봉안하다. 날짜 천이백오십일 년 팔월 육일 팔월 갑오 공자선성의 초상진을 새로 창건한 화산동의 국자감에 봉안하였다. 양주는 바로 고려의 한양부이다. 북쪽으로는 화산에 의지하고 남쪽으로는 한강과 맞닿아 있어 토지가 평탄하고 넓으며 물자가 풍부하고 인구가 많아 번창하고 화려함이 다른 주에 비길 바가 아니다. 주의 남녀들이 바야흐로 봄을 맞아 놀기를 좋아하였기에 서로 즐거워하면서 노래한 것이다. 이중 해자에 있는 천혜의 요새 장두구, 아내 강화로 장성로, 선녀진이 있습니다. 구글 지도에서 확인 가능합니다. 왜구 홍건적이 침입한 남경 강화부.